자, 사과 과수원에 왔습니다.
네, 자, 왔습니다.
아, 이거 과수원이 아니구나. 저, 여기는 선별장입니다. 선별장. <laughs> 와, 영하로 떨어지니까, 영하로 떨어진 게 지금 며칠, 이틀 됐죠? 아, 물어보지 말라고 그랬지?
네네, 네네, 네.
예. 아, 물어보면 안 돼.
<laughs>
제가 그 제가 애들 엄마가 그 백치미가 있다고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가끔 얘기를 하는데 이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물어보지 말래. 그 농사는 잘 지어. <laughs> 그래서
음.
아이고야, 신기하네. 선별장 이, 이거 좀 보여주세요. 선별 기계. 그 무게를 재는 자동. 어떻게 올려놓지도 않고 밑에 지나가는데 무게를 재.
음, 그러게.
신기하지? 어, 아무튼 저도 처음 봤습니다.
영상으로 하나?
그리고 사과는 이제 십과 십일과 십이과, 아, 과수별로, 크기별로. 어, 얘는 왜 이렇게 이쪽으로 떨어져요?
예.
못난이들?
아니요. 얘는 십과, 십과인데, 예, 이렇게 가끔 오류가 있어요.
십과? 어.
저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오류가 있어요.
아, 얘, 아, 얘네들도 정확하지는 않구나. 네, 약간 오류가 있네요. 예. 예, 인류가 아니고 오류가 있어요. 음. 그, 영, 여기가 그, 뭐, 밤과 낮의 기온차가 워낙, 워낙 높은 곳이어가지고, 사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사과 중에는 그, 부사, 예, 부사 사과 중에는 진한 사과가 요즘은 제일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진한 사과. 아, 진한, 아, 그렇다고 다른 지역 사과를 폄훼하고 <laughs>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근데 진한 사과가 진짜 맛있어요.
음,
네. 이, 이게 판매는 다음 주부터 하시나요?
네네.
아, 이거 물어보면 안 되지. 어.
음,
자기 사과를 언제 파는지도 모르실 것 같은.
음,
<laughs> 지금 가격은, 가격은 제가 이게 지금 설명을 못 드리는 게, 이게 지금 공판장 가격이 아직 그 결정이 안 돼가지고, 어, 이제 뭐 내일 월요일쯤이나 가지고 가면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영상은 지금 찍지만, 너무나 솔직한가?
음.
지금 영상은 지금 찍지만 월요일날 제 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사과가 그 홍로하고는 다르게, 홍로는 꽃이 폈을 때 사과밭 주인보다 제가 더 잘 알아요. <laughs> 홍로는 꽃이 폈을 때 서리를 두 번 맞아가지고 어, 다 이렇게 망했는데, 얘는 홍로보다 꽃이 좀 늦게 펴요. 어, 고개 끄덕이시네. 예, 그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꽃이 좀 늦게 펴가지고, 어, 수정될 때 아주 건강하게 수정이 잘 돼가지고는 사과가 이 정도면 농사가 괜찮게 잘 된 거죠? 물어보면 안 돼. 예, 제가 그냥 판단하겠습니다. 사과 농사가 잘 됐어요. 예, 그래서 이 사과를 제가 소개하고 사과 받을 일은 없을 겁니다. 아, 사과를 받았네?
예. 아, 사과 받을 일은 있는데 사과 할 일은 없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왠지 턱이 더 반짝거리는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이 쓱쓱 닦아서 먹는 게.
음.
음. 오, 이렇게 닦으니까 반짝반짝한다. 어, 진짜 맛있어요. 아, 이런 거 먹어보는 건 주아 씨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먹네. 아, 사과가 많다. 많이 달렸네. 이거 다 딴 거예요?
네네, 다 땄어요.
아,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지.
응. 응.
아, 예, 다 땄어요.
네.
어, 이런 거 전혀 물어보면 안 돼요. 다 땄어요.
다 땄어요.
아, 맛있네. 음. 진짜 맛있어요. 자막 처리는 월요일날 하겠습니다. 월요일날. 그래서 월요일날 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아, 사과 많이들 주문해주세요. 와, 개인 판매도 하실 거죠?
네.
아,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돼. 개인 판매도 할 겁니다.
이건 물어봐요.
이게 제, 제가 하는 걸로. <laughs>
<laughs> 겨울 내내 저온 창고 넣어놓고 판매.
아, 맞다, 맞다.
네.
사실 이건 그 저장성이 아주 뛰어나가지고 제가 어느 정도냐면 작년에, 예, 작년에 구입했던 사과를 어, 구월 달에 먹었어요. 근데 물론 구월 달에 먹어도 상하지 않았는데 어, 왜 그랬냐면 쭈글쭈글해지긴 했는데 쭈글쭈글해했는데 깎으니까 또 맛이 그대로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건 내년 사월까지는 저장이 가능하죠.
사월 이상도 가요. 네.
아, 물어보면 안 돼요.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이것은 사월, 오월까지도 저장이 가능해요. 그래서 받으시면 이 소분해가지고, 소분, 이게 나눠가지고 그 비닐팩에 넣어가지고는 냉장고 과일칸 맨 아래쪽에다 넣어놓으면은 내년 사월, 오월까지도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자부심을 느끼네요. 이거 제가 사과를 소개하고 자부심을 느끼는 건, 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사과를 받았어요.